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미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오랜만에 장기 분석 해보겠습니다. 3월 24일 수요일이네요. 오후 3시 반 정도가 됐고요. 비트코인 4시간 봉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여기 이 바닥, 단기 바닥이에요. 이 구간에서 여러 번 지지가 출현을 했죠. Triple bottom이죠. 그래서 다음번은 뭐 triple bottom이면 quadra bottom이네. 4시간 봉상으로는 지금 계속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 유리도 계속 두드리면 언젠가 깨지죠. 그래서 여기가 깨진다면은 지지를 해주지 못한다 면은 이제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물론 뚫린다고 무조건 바로 급락한다는 건 아니에요. 뚫리면 횡보라든지 추가 상승보다는 추가 하락에 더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고요. 뚫린다고 해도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뭐 바로 내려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좀 흔들다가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뚫렸다고 바로 숏 진입하는 거는 예전에는 그래도 좀 추격 매도라든지 추격 매수가 괜찮았는데 요즘 좀 많이 힘들어요. 세력들이 이런 거는 이 세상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자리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뻔한 자리들은 세력들이 또 요즘에 쉽게 자리를 그렇게 안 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바로 밑에 이렇게 매물대들이 또 있죠. 쪽 매물대들이 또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매도를 공격적인 매도 진입하는 건 좀 위험해 보여요. 매도 진입하시더라도 손절 잘 설정해 두시고, 일단은 몇 가지 주요 구간들 제가 작도를 해 보겠습니다. 추세선도 <clears throat> 지금 고려해볼 만한 추세선들이 뭐가 있을까요? 자, 지금 현 이 위치에서 근접해 있는 주요 추세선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일단 저는요, 이거부터 한번 그어보고 싶네요. 와, 역시 딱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중요한 추세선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지지를 해준다면 추가 상승이 나오는, 그러면 계속 더 박스권 행보 무빙을 이어가서 향후에 방향이 결정이 되던가, 만약에 오늘이나 내일 사이에 이탈이 나온다, 밑으로 뚫린다, 그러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진짜. 그래서 더 넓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일단 추세선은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이제 단기 추세선들은 조금 다른 색깔 표시를 해볼까요? 초록색, 노란색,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채널로 얘도 고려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채널인데 이 하단에서 매수를 진입하는 거는 정말 좋지 않은 판단이겠죠? 물론 채널, 이 노란색 채널 하단이긴 하지만 더 크게 봤을 때 이 파란색 중단기 추세선이 이탈하고 <clears throat> 나오는 추세선, 저기 닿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진입하는 거는 비추입니다. 더 작은 그림에서는 이런 채널들 좀 장기적으로 이게 뚫리기 전에 이 오렌지 채널 상단 상방 돌파가 나오면 한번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 맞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탈이 나오든지, 이탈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파란색 추세선 이 뚫리냐 마냐 일 것 같아요. 조금 더 단기적으로는 이 오렌지 채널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느냐 마냐. 상단을 돌파한다고 해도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뚫리면 이제 고려할 만한 추세선이 여기겠죠. 단기적으로는 이 오렌지 채널 상단 돌파할 수 있느냐, 또 큰 그림에서는 이 파란색 추세선을 이탈하느냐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추가 작도를 더 해볼게요.
이런 거는 나중에 그래도 떨어질 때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채널이겠죠. 파란색 이 정도 뭐 자리가 온다면 나중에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만한 그런 채널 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파동이라고 간주했을 때 고려해 볼 수 있는 피보나치 되돌림, 각 레벨들은 이제 피보나치 지지선이 되겠죠. 자, 일단 0.236 되돌림에서 반등이 크게 한번 나왔어요. 이제 여기가 뚫린다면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다음 피보나치 지지선은 여기겠죠. 48874, 48,800. 자, 지금 조금 움직임이 맨날 나올 것 같으니까 하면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최대한 빨리 분석을 하고 uploading을 할게요. 꼭 저기 편집하고 uploading 할 때 다 진행이 돼버려서 uploading 타이밍에 더 신경을 쓸게요. 일단은 이탈이 나오면 추가 하락에 무게를 더 둘 수 있다고 했죠? 이 구간까지 이탈을 한다. 그러면 더 많은 하락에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열어둬야 될 것 같고요. 물론 그냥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중간에 반등이 좀 나오고 retest를 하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온다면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올라가서 이 오렌지 상단 돌파해주고 여기서 retest 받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진짜로 다시 그냥 휩스만 주고 올라가는, 뚫고 올라가는, 모든 경우의 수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고 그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우리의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지를 항상 잘 생각을 해두시고, 언급드렸던 빨간색 박스로 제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진입하는 전략은 순익비도 안 좋죠. 올라가봤자 바로 위에 retest 구간인데, 그래서 여기는 예를 들어서 짧게 여기서 숏을 들어가신 분들이 익절 자리를 찾으실 때나, 아니면 여기까지 뚫리면 조금 더 확실한 이 파란색 중기 추세선을 뚫었다는 신호로 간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일단 보시면 대충 51,850에서 52,700입니다. 52,700. 피보나치 되돌림을 하나 더 해볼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이제 이거를 하나의 파동이라고 간주하고 더 작은 저기 파동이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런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들이나 레벨들이 겹쳤을 때 겹치는 구간 노리세요. 이런데 약간 겹치죠. <clears throat> 겹치는 구간을 노리시면 거기서 한번 더 내려가더라도 반등이 나오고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예상해 볼 수 있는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일단 피보나치 저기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걸 하나의 파동이면 이게 ABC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가 하나의 impulsive 파동, 상승 충격 파동이라고 고려를 해볼게요. 네, 5파가 나오죠. 5개의 충격 파동이. 이게 약간 조금 535 지그재그 같아서 약간 애매하긴 한데 뭐 4시간 보니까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나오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이거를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Truncated fifth wave죠. 절단이라 그러나 절단 파동 5파가 3파보다 높게 올라가지 못했을 때 1, 2, 3, 4, 5, 2, 1, 2, 3, 4, 5, 1, 2, 3, 4. 뭐 좀 더 세부적으로는 어디 봅시다. 1, 2, 1, 2, 3, 4, 5, 3, 4, 1, 2, 3, 4, 5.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이게 지금 4시간 봉이라서 그렇지 조금 더 세부 파동으로 들어가면 그래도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뭐 예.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조정 파동이 과연 어떤 파동일까? 아니면 여기도 이렇게 얘보다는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3, 4, 5 A, B, C 1, 2, 3, 4, 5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그냥 크게 그리느라 신경 안 썼지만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형태로. 그래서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제가 이왕 말 나온 김에 대충 어떻게 보고 있는지 설명드리자면 1, 2, 3, 4, 5 1, 2, 3, 4, 5 A, B, C 여기는 뭐 트라이앵글보다 A, B, C, D, E 이런 식으로 여기가 3파, 4파, 5파, 1파 라고 치면은 이 1파의 시작점이 어딘지를 봐야겠죠. 지금 이걸 로고 차트로 바꾸면 아이고, 아무튼 이렇게 저는 크게 보고 있어요. 그 좀 더 장기적인 거는 제가 나중에 또 uploading 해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중요하니까. 자, 또 그새 위에 상당 돌파하고, 아, 이거 빨리 올려야겠다. 자, 예, 엘리엇 파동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지지 구간은 첫 번째 지지 구간은 48650에서 49950. 또 제가 VIP 분들 따로 텍스트를 uploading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얘를 좀 더 높이죠. 48850에서 48850에서 49950 첫 번째 지지 구간이고요. 두 번째 지지 구간은 여기 파란색 채널 하단, 그리고 요 파동의 0.786 되돌림이 겹치는 구간이죠. 이놈은 46150에서 47250 31일까지 유효하고요. 일단 이렇게 두 개만 먼저 알려드리고, 더 장기적인 지지 구간들은 제가 나중에 또 uploading 해드릴게요. 자, 이제 위에 돌파가 나왔을 때 고려해 볼 수 있는 저항 구간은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이겠죠. 이 파동의 되돌림을 보는 거니까 요거의 되돌림 보는 거랑 당연히 더 단기적인 관점이겠죠. 여기 먼저 볼 수 있겠죠. 단기적인 구간들은 제가 더 그 레인지를 짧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1차 저항 구간은 5640에서 57200 언제까지 유효하냐면 3월 25일 내일 아침 9시까지 유효합니다. 두 번째 단기 저항 구간은 이 정도 볼 수 있겠네요. 아, 참고로 이 저기 차트 바이낸스 차트예요. 지금 말씀드리네. 아이고야.
약간의 차이성이 있긴 해도 큰 그림에서는 비슷비슷합니다. 58950에서 59650. 이 녀석은 26일 새벽 1시까지 유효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추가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일단 이 추세선을 기반으로 이 정도 해서 저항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얘네는 뭐 지금 당장 고려할 애들이 아니죠. 나중에 이제 올라간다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저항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추세선인데, 그렇게 빨리 올라가려나? 올라갈 수도 있고 몰라요. 일단 지금 계속 이 박스권을 어떻게 보면 유지를 해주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거래량을 한번, 이게 요즘 거래량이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기 예전만큼 그렇게 큰 저기 거래량에 큰 가중을 두고 있진 않아요. 여기 말고 저는 이 볼륨 프로파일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고 있던 이 거래량은 이 시간을 기준으로 거래량을 보여주죠. 근데 이 VPVR 볼륨 프로파일은 이 가격을 기준으로 거래량을 보여줍니다. 어느 가격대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는지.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이 거래량에 엄청나게 큰 맹신을 했어요. 특히 주식할 때는 현물 차트는 특히 더 그렇고, 근데 뭐 당연히 중요합니다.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보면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거래량은 꾸준히 내려가고 있죠. 요즘에는 하도 이런 자전거래라든지 세력들이 일부러 거래량을 통해서 개미들을 또 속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거래량을 크게 안 보고요. 어느 정도 횡보나 수렴을 하고 있을 때 거래량이 보통 이렇게 줄잖아요. 그러면 이 이탈 방향이 나올 때 있죠.
이때 이 이탈이 컨펌이 됐다라고 어느 정도 제 기준을 세워둔 것 중에 하나가 그 거래량이 이제 이 거래량 추세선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뚫는 강한 장대 음봉이나 양봉이 나오는 걸 보고 어느 정도 아, 이탈이 나왔구나 라는 걸 <clears throat> 정하는데 참고를 하죠. 네, 확실한 건 예전보다 요즘은 거래량에 그렇게 큰 가중을 안 두시는 게 좋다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정답은 없습니다. 케바케예요. 종목마다도 다 상이하고, 일단 주식은 거래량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비트코인이나 선물이, 특히 선물은 거래량이 거의 필요가 없죠. 예. 근데 이 옆에 이 거래량, 가격을 축으로 보는 거래량은 요즘에 정말 유용해요. 이런 매물대라든지 지지 저항 구간을 컨펌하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고요. 예, VPBR이라는 지표입니다. 볼륨 프로파일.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제가 채널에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들어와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들 상투하세요.